<laughs> 못 도착하겠는데? 어, 뭐야, 헐벗은 여자, 여자애들도 있네? 아, 그만 가죠. 결국 도착하지 못했고, 저 도망가는 것조차도 기분. 끝. 야, 이러면은 궁병 애들 경험치 엄청 많이 먹었겠다. 경험치만 준해 먹었겠다. 야, 이 티어 높은 애들 갖고 있는 거 보소. 봐봐, 이거 궁병들만 이렇게 경험치 먹었다니까. 아, 그러면 저장 한번 하고 바타니아 한번 털까? 바타니아 쓸어버리자고? 근데 슬슬 한번 바타니아 쓸 때가 되긴 했어. 프라벤트를 일단 가져와야 되고, 가자. 프라벤트 있는 대로. 잘리네, 다 잘려.
아, 사르, 어, 아, 맞네. 이거 사르고 경비대 옆에 있으면 깨지, 터지네, 게임이. 아, 저거 어떡하냐. 그치, 아까도 계속 얘 주변에서 <laughs> 크래쉬 났죠. <laughs> 돌아가야겠네. 어, 우리 사르고 경비대 지금 너무 존재감이 크시다. 근데 뭐 먹고 저렇게 삼백육십까지 커졌지? 약, 다 약탈자들 흡수했나? <clears throat> 일단, 일단은 사르고 <laughs> 주변으로는 진입을 할 수가 없네. 아, 저거 피해가야 되네. 일단 펜카나고로 가자, 그럼. 이렇게 가서 올라가려나? 그러겠다. 어? 와, 눈치챘네? <laughs> 바타니아, 눈치가 빠른데? 통수 맞기 전에, 어? 싸우겠다. <laughs> 아니, 바타니아 이거 이렇게 눈치가 좋다고? 아무 짓도 안 했는데, 어, 냄새를 맡았구먼. 바로 먼저 선수를 치네. 원래 게임이 이렇게 머리가 좋았나, 지금? 이러면, 일단 프라벤트로 가. 옥살 들려서 식량 좀 사고, 여기서 뭐 잘렸다, 지금. <laughs> 여기서, 여기서 지금 뭐 잘렸어. 아까 바타니아 애들 옥살 쪽으로 오던 거 저 밴딧 애들한테 먹힌 거 같은데,
Charge! Horse after yeah!
공기병 쪽이 조금 살짝 모자르네.
아, 이거, 이거 위치 안 좋아. 공기병 뺑글뺑글 도는 거 봐. 봐봐, 봐봐, 봐봐. 아, 이거 위치가 안 좋아서 잘린다, 잘린다.
Attack! Move! Charge! Charge!
아니, 아, 세 마리가, 아, 그래도 죽진 않았네. 봐봐, 바타니아에 <laughs> 먹혔잖아, 지금. 근데 먹을 게 하나도 없네. 버려. 아, 이 bandit tier 높은 애들, 아, 능력치가 좋은가? 아, 나쁘지가 않네. 나쁘진 않아. 팔기에는 조금 아깝다. 상품 거래하고, 식량도 좀 사고.
이거 식량 다 털어가면 좀 그런가? 이 정도만 털어갈까? 저장 한번 하고. 의수를, 의수를 좀 올리는 게 낫나? 경영은 어지간해선 지금 충분한 것 같고. 지도력? 와, 이거 병사들 추가 경험치인데 이거 어차피 다 만, 만렙이라? 그럼 이 타이밍에서 딱 이거 해주는 게 낫겠네. 의술이 낫겠다. 저장 한번 하고. 와, 이거 칼라도그. <laughs> 여기서 뭐 하세요? 어? 드라판트? 드라판트가 어디였지? 드라판트가 어디였지? 아, 여기, 여기. 아, 고맙게도 가까운 데 있네. 더 모여봐. 너네 더 모이지? 더 모일 거야? 어떡할 거야? 민병대 많은데 지금. 그래, 저 가까이로 가봐. 바로 앞에서 잡아먹. 와, 이러면 맵 완전 평지겠지? 블란디아 쪽이니까?
Whoa!
뭐지 이거 맵? 잠깐만.
Follow me!
와봐. 앞으로 와봐. 좋은 위치가 아니다. 어차피 쟤네들 안 오잖아. 이쯤, 이쯤, 이쯤? 이쯤?
Archers!
이쯤? 아, 위치가 별로 좋지가 않은데?
Move! Up! Loose formation! Footmen! Move! Cavalry! Move! Horse archers! Yeah!
Footmen! Archers! Infantry! Forward! Riders! Forward! Mounted archers! Bowmen!
아, 이거 어떡하냐. 이쪽으로 좀 땡기고 홀스아처를 쪽으로 올리고
Forward! Horse archers! Move! Soldier! Forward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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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e! Go!
온다. 온다요. 죽기 딱 좋은 진영으로 오네.
Yeah! Infantry move! Infantry attack! Don't give them hell!
돌격 전에 잘 박았다. 그래도 기병대가. 아야, 아야, 아야. 아, 여기가 완전 무덤이구만. 어? 나 세 마리 죽었다고? 아, 이게 세 마리씩 죽어나갈 그게 아닌데.
We won!
애들 뭐 먹을 만한 게 있나 지금? 병력 티어 별로 안 좋은데? 먹을 게 없노.
아, 맞다. 바타니아 애들 잡으면은 귀족병종이 쏠쏠하게 들어오지, 참. 하긴, 바타니아, 이래, 이래서 짭짤하지, 바타니아가. 나름 티어 좋은데? 나쁘지 않은데? 일단 이 정도만 먹어도 될 것 같고. 나 근데 포로 초과했나? 보자 보자. 포로가 초과했나? 아, 포로는 이미 초과를 했죠? 내 병력이 삼백이십밖에 안 돼? 스무 마리 먹어 올려야겠네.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 아, 릴라사님 어서오세요. 그림이요? 무슨 그림이요? 어떤 그림 말씀하시는 거지? 열 마리, 열 마리에 열하나. 아, 그거 트위치 방송이랑 유튜브 하시는 솔티플럼님이라는 일러스트나 그림 전문으로 하시는 분이 그려주신 그림입니다. <laughs> 저는, <laughs> 저는 그분이 그려주시는 거 받아서 솔티플럼, 솔티플럼. 아마 그림 중에 보시면은 솔티플럼 그림이라고 이렇게 작게 써져 있을 텐데, 네, 그 유튜버이자 트위치 방송하시는 분이, 그림 방송하시는 분이 그려주신 거예요.
아, 내가 몇 마리 더 먹어야 되지? 아, 아홉 마리. 아홉 마리 더 먹어야 되네. 아홉이면 튀어나왔던 애들 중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어, 여섯. 제가 직접 그림 실력까지 좋아가지고 썸네일도 그리고 뭐 이렇게 저렇게 하면 좋은데, 아, 저는 그림 실력이 없습니다. 배워본 적이 없고, 제가 하는 건 이제 문양이나 패턴 디자인을 하거든요, 저는. <laughs> 사실 게임 방송 외에 먼저 하던 직업이 있어서 일단이 생성됐네. 일단 저장 한번 하고 바로 도시 포위 공격하면 어그로가 끌리겠지? 저는 그러니까 게임 방송 시작하기 전에 그러니까 이십 대 중반부터 뭐 이야기 드리면 그 가죽 섬유 염색 공예를 배웠어요. 그래서, <clears throat> 그래서 유명하신 작가 선생님 밑에서 그러니까 도제를 했고, 그분한테 이제 가죽 염색하는 거 주로 배웠고, 이제 가죽 염색한 원단 가지고 뭐 가죽 제품을 만들어도 되고, 아니면 진짜 그림이나 그런 어떤 작품성 있는 걸 만들어서 하고, 예, 그랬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도 <clears throat> 지금도 꾸준히 그 하고 있, 하고는 있는데, 워낙 가죽 원단도 비싸고 거기다가 염료 자체가 옛날부터 원래 비싼 물건이잖아요. 와, 이게 내가 돈벌이 뭐 해가지고는, 아, 이게 뭐 재료값이랑 뭐 원단값이야 내가 해결하면서 작품 생활을 계속 할, 할, 하고, 하고 있긴 한데, 문제는 원, 뭐 원단에다가 내가 뭐 색감 넣고 뭐 무늬나 패턴 넣어가지고서는 그 작품 원단이 나왔어. 근데 결국엔 원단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원단을 어떤 뭐 가죽 작품으로 가공을 한다거나 아니면은
Yeah! Archers!
뭐 가구에다가 적용하든 어쨌든 가죽 원단은 어느 물건에도 적용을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렇게 이제 상품성 있고 이제 소비자들이 원하는 물건에다가 적용을 시켜야 되는데, 뭐 간단하게 얘기해서 공방 가서 가죽 지갑 하나 수제로 만들면은 뭐 삼, 사십씩 하죠. 싸게는 십오에서 이십 하는데 제대로 만들면 삼, 사십, 삼, 사십 넣으셔야 돼요. 그러니까 내가 대량으로 만드는 것도 아니지. 그러면 공제 공장 가서 대량으로 만들면은 그나마 단가는 낮출 수 있지만 제품 퀄리티가 떨어지겠죠. 게다가 나는 특히나 애초에 나는 원단 작품이 대량으로 나올 수 없기 때문에 소량 제작 주문을 해야 되는데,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서울 가서 샘플실 같은 데 가가지고 시제품 샘플, 시제품 샘플 좀 만들어 달라고 하면 기본 몇십만 원이에요. 샘플 하나만 보는데. 거기서 이제 디자인 조정이랑 뭐 상세하게 조정 들어가면 돈은 뭐 엄청나게 들어가겠죠. 그래서 지금 뭐 여러가지 그렇게 해서 뭐 카드 지갑도 만들어 봤고, 자, 주, 뭐 중지갑, 장지갑 뭐 이렇게 만들어 샘플 정도는 만들어 봤어요. 근데 몇백 들었어요. 가죽 팔찌 같은 경우는 조금 퀄리티는 조잡한데 지금 아이디어스에 이제 판매가 되고 있고요. 물론 올려놨어. 판매는 안 돼. <laughs> 그러니까 저는 이제 아이디어스의 판매 작가로 또 등록이 돼 있어요. 예, 그래서 아무튼 이제 저는 이제 공예 작가가 원래 주 업이고, 근데 내가 그 공예 작품을 만들어서 뭐 수익, 그러니까 내가 먹고 살 수 있을 만큼 수익을 내는 게 아니라서 그냥 다른 일 하면서 돈 벌어다가 이렇게 투자하고 저렇게 투자하고 이렇게 작품 만들고 뭐 그렇게 생활을 하고 있는데, 그 바람에 이 나이 먹도록 결혼할 자금도 없고 <laughs> 거지입니다, 거지. 그러니까 이게 예체능은 진짜 돈벌이가 어려워요 지금. 솔직히 생각을 해봐. 저기 홍대 쪽에 그 공예 같은 공예품 같은 거, 수공예품들 좌판 깔아놓고 이제 예술가 작가분들이 아니면 학생들이 이렇게 팔잖아. 그런데 가죽 팔찌 뭐 하나에 돈 만 원밖에 안 해요. 근데 그거 진짜 원가 빼고 자기 노동비 빼면은 남는 게 하나도 없어. 노동비도 솔직히 안 나온다. 최저시급도 안 나와. 그 하나 팔아가지고는.
아, 이게 가죽 공예, 특히 가죽 공예 쪽 있잖아. 가죽 원단이나 이런 거를 가, 가공해서 봉제를 해서 뭐 가죽 제품 만드는 가죽 공예 쪽은, 그러니까 너무 경쟁자가 많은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수공예 쪽을 이렇게 그 산업이 크게 활성화되어 있지가 않아. 플리마켓 정도야. 플리마켓도 뭐 솔직히 좀 제대로 열리기 시작한 거 몇 년 전부터고, 지금 코로나 때문에 또 할 수도 없죠. 그나마 플리마켓은 사실상 학생들, 학생들이 조금 재미삼아 용돈벌이 하는 뭐 그 정도의 그 규모지, 뭐 플리마켓 찾아다니면서 자기가 수공예로 작업한 물건 팔 수 있는 뭐 그런 상황은 아니죠. 특히나 지금 코로나 때문에 더 심하고. 그리고 가죽공예를 할 줄 알고 배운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공방도 엄청 많죠 지금. 돈을 벌 수가 없어요. 가죽공예 쪽은 사실상 어렵다고 봐요 저는. 그래서 가, 저는 가죽공예를 처음에 저도 그걸 배울까 했는데 이미 그때 너도 나도 다 공방 차리고 할 때라서 나는 그냥 아예 가죽 염색 쪽으로 갔지 그냥. 그러니까 나는 공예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예, 훨씬 더 예술 쪽에 와 있어. 그러니까 솔직히 가죽 원단에다가 내가 염료나 물감, 그 염색 물감 가지고 뭐 솔직히 그림을 그려도 되는 거고, 유화를 그려도 되고, 아니면 뭐 무늬나 패턴 작업을 해서 막 어떤 작품성 있는 뭐 해도 되고, 그냥 원단 액자 크기로 잘라다가 액자로 만들어도 돼요. 어. 작품 하나 보여달라고? <laughs> 지금 게임 중인데? <laughs> 아, 일단 이거 게임 끝나고 보여드릴게. 지금 보여달라고요? <laughs> 아, 빤스런. 아니, 지금 근데 이거, 아, 아니야. 알았어. 보고 싶다 하면 보여줄게. 기다려봐. 어? 병력이 백칠십? 이게 뭐야? 이거 다 받아. 아, 이러면 도시 바로 공성 들어가야 되는데? 안 그러면 내 병력 다 나가죠? 잠깐 되돌려봐. 좀 고민을 해보자. 지금 도시공성인데 내가 알기로 공성탑 하나밖에 안 지어졌단 말이야.
그래서 공성추 정도 만들고 가면 좋은데 그 시간 동안 랜덤하게 병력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오히려 손해야. 시간을 뺏기는 건. 먹을, 저 병력을 다 먹을 거면 바로 진입하는 게 맞고, 우리 궁병 애들 세가지고 바로 진입해도 될 것 같긴 하다. 일단 이렇게 하자. 이렇게 하고, 아, 포로도 참 많지. 아, 나는 포로 먹을 수 있는 거 먹자. 그러면 일단 릴라사님 원하시는 대로 제가 작품 좀 보여드릴게요. 일단 이거 공성하고 <laughs> 공성하고.